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12월 BMW 전국 딜러사 취합하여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짧고 굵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달 매주 자동차 관련 컨텐츠가 수시로 업로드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BMW 전차종 동향 빠르게 안내드립니다. 1시리즈 1개월에서 2개월 대기 예상됩니다. 2시리즈 218D 액티브 투어러, 220i 그랑쿠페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3시리즈 기존 모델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페이스리프트 신형으로 대기 시 1개월에서 2개월 예상됩니다. 4시리즈 420i 쿠페, 420d 그랑쿠페, M440i 쿠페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5시리즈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할인 좋습니다. 할부, 렌트, 리스 문의는 언제든 저희 카플랫폼 홈페이지, 전화, 카톡을 통해 문의 부탁드립니다. 차원이 다른 견적을 약속드립니다. 6시리즈 디젤 모델 할인 좋습니다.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7시리즈 신형 사전 계약 중입니다. 8시리즈 M8 3천만 원 이상 할인되는 모델 한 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문의 남겨주시면 상담 시 안내드리겠습니다. X1 full change 사전 예약 중입니다. X2 20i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X3, X4, X5, X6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X7 사전 계약 중입니다. BMW 전기차 i4, iX3, iX가 재고 아직 남아있습니다. 할인 더 좋아졌습니다. i7 사전 계약 중입니다. 1시리즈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0i 어드밴티지부터 M135i xDrive까지 최소 500만원에서 최대 750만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2시리즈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20i 그랑쿠페 스포츠 600만원, 220i 그랑쿠페 M스포츠 패키지 500만원, M235i xDrive 그랑쿠페 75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3시리즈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20d부터 320d xDrive M스포츠 패키지까지 최소 450만원에서 최대 500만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320i 450만원, 320i M스포츠 패키지 500만원, M340i 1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320d 투어링부터 M340i xDrive 투어링까지 최소 100만원에서 최대 500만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3302 M스포츠 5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4시리즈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20i 쿠페 M스포츠부터 M440i xDrive 쿠페까지 최소 100만원에서 최대 400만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5시리즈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20i 럭셔리부터 530i xDrive M스포츠까지 최소 800만원에서 최대 1,050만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523d 럭셔리부터 523d xDrive M스포츠까지 각각 1,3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5302 럭셔리부터 5302 M스포츠까지 각각 1,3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6시리즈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20d GT 럭셔리부터 620d GT xDrive M스포츠까지 각각 1,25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630i GT xDrive 럭셔리부터 640i GT xDrive M스포츠까지 각각 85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7시리즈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40i sDrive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 이그제큐티브, 740i sDrive M스포츠 이그제큐티브 사전 계약 중입니다. 8시리즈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850i 쿠페 xDrive, M850i 그랑쿠페 xDrive, M8 그랑쿠페 컴페티션 각각 별도 문의 부탁드립니다. X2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2 xDrive 20i 어드밴티지 600만원, X2 xDrive M스포츠 패키지 1000만원, X2 M35i 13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X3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3 xDrive 20D X라인부터 X3 xDrive 20i M스포츠 프로까지 최소 200만원에서 최대 300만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X3 xDrive 302 M스포츠 400만원, X3 M40i 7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X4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4 xDrive 20D X라인부터 X4 xDrive 20i M스포츠 프로까지 최소 300만원에서 최대 500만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X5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5 xDrive 30D X라인부터 X5 xDrive 452 M스포츠까지 각각 1,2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X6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6 30D xDrive M스포츠 1,400만원, X6 40i xDrive M스포츠 900만원, X6 M50i 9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X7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7 40D xDrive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부터 X7 40i xDrive M스포츠까지 사전 예약 중입니다. i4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4 eDrive 40 M스포츠 프로 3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i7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7 xDrive 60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 런치 패키지, i7 xDrive 60 M스포츠 런치 패키지 사전 계약 중입니다. IX 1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X3 M스포츠 650만원, IX xDrive 50 스포츠 플러스 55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BMW의 경우에는 자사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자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서 100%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